여호수아 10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33페이지, 334페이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대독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읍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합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땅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세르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 예배로서 영광 돌리고 주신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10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9장을 알아야 되겠죠. 지난주에 우리가 9장 말씀 나눴습니다. 9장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기브온이라는 족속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딱 보니까 이거는 대세예요. 흐름이에요. 아무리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맞서 싸운다 해도 이길 수 없는 겁니다. 이미 여리고가 함락되었고 또 아이성이 함락되었잖아요. 가만히 보니까 이제는 그 다음 타켓이 자기들인 거예요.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40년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 땅을 이스라엘에 맡기셨다. 우리가 아무리 싸운들 우리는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아이성이 무너지고 난 다음 두 종류로 사람이 나눠진다 했잖아요. 한 사람은, 한 무리는 야, 우리가 맞서 싸우자. 그래서 똘똘 가나안 사람들이 뭉쳤다고 했고, 또 한 무리는 기브온 족속입니다. 야, 우리가 이 대세를 거스를 수는 없다. 그러니 목숨만은 우리가 건지자. 목숨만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땅 사람이라 하면은 여호수아가 우리를 봐주지 않을 테니까 멀리 이 가나안 땅 사람이 아니라 멀리에서 온 사람인 같이 속여가지고 화친하자. 화친해서 우리가 우리 목숨만큼은 우리가 좀 구원받자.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호수아의 실수가 있었죠. 어떤 실수입니까? 여호수아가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여호수아가 누구에게 묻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이 사람들이 멀리서 왔다라고 하니까 그 액면 그대로 믿고 그냥 화친을 해버려요. 그냥 계약을 했단 말이죠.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서로서로 이제는 주종관계가 됩시다라고 이제는 그렇게 딱 계약을 끝냈다라고 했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계약 또한 비록 여호수아가 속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계약을 인정하셨다, 인정하지 않으셨다? 인정하셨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계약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계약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누가 듣습니까?
이스라엘 가나안 족속들이 듣죠. 야, 기브온이 우리를 배반했대. 기브온이 우리를 배반하고 이스라엘로 넘어갔대. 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제 그 내용이에요. 자, 1절 말씀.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남부 가장 핵심적인 왕 중에 사람이 예루살렘 왕이에요. 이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이 정복하기 전에 왕입니다. 아도니세덱이 듣고, 야, 큰일 났다. 이제는 진짜 우리 밥까지 이스라엘 쳐들어왔구나. 더군다나 기브온까지도 항복했다. 근데 참고로 기브온은요, 어떤 족속입니까? 가나안 족속 중에서도요, 어떤 역할을 하는 족속이다? 왕도 한 족속이겠다. 가나안에 많은 족속이 있죠. 일곱 족속이 있었고 그 일곱 족속들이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형성하고 있는데, 그래서 왕과 같이 대장을 하는 족속이 기브온 족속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장같이 힘이 강한 족속이 하나 배반해가지고 나가니까 이제 절단다. 이제 이스라엘이 쳐들어오면 기브온 분명히 우리를 뒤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칠 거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아도니 세덱이 자기 혼자는 기브온을 어떻게 상대가 안 되니까 기브온이 센 족속이잖아요. 그래서 있는 동네 족장들을 부릅니다. 여기에서요, 왕이라지만 왕, 족장 이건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왕으로 표현하고는 사실 실제로 이야기하면 족장들이죠. 부족장들. 그래서 3절 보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기브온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사람을 보내어 우리가 힘을 합쳐 저 배반자 기브온을 치자 라고 하는 거예요. 나가 몇 나라입니까? 몇 나라? 다섯 나라, 다섯 나라. 남동부에 있는 나라. 이 헤브론, 예루살렘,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때 밑인 남방부의 왕 나라가 이제 힘을 합치다. 힘을 합쳐서 누구자? 기브온을 치자. 기브온을 치자. 1로 때는 기브온이 좀 몰라도 5대1부터는 기브온이 이길 수가 없죠. 제가 우리 애들한테 한번 얘기하지만 아무리 잘해도요, 수에는 못 이긴다. 수에는. 옛날에 17대 이기고 김요한이가 100대 1 이기고 그런데 그건 다 좀 사람은요, 아무리 싸움을 잘해도 시간이 지나면은 체력이 빠지고 힘이 빠지기 때문에 어느 틈에는 그게 점점 지기 때문에 이길 수 없는 거예요. 1명한테 이길 수 있어도 100명한테 이기기 어렵죠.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1대1로 붙으면 이길 수 있어도요, 5대1로 생각해 보세요. 얘는 보통이 아닙니다. 그러니 기브온이 다시 나라가 힘을 쳐가지고 자기들을 치고 또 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거든요. 아, 이제 절단한다. 기브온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손은 어디입니까? 누구 손을 붙잡아야 될까요? 이스라엘 손을 붙잡아야 돼요. 이스라엘. 그래서 6절, 기브온 사람이 길갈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분들 하지 마소서 하고 당신들의 손으로 도와라. 지금 다섯 나라 왕들이 우리 치러 왔다 라고 전합니다. 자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건요, 따라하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구하라. 문제 생기면 구해야 됩니다. 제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문제가 생기잖아요. 우리에게 문제가 생깁니까? 문제가 생기면 내가 감당하지 못할 문제가 생깁니까? 내가 힘들어 죽을 만큼 어려운 문제가 생깁니까? 그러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뭐가 문제입니까? 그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요, 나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데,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만 바라보고 두루를 떨고 있단 말이에요. 걱정하고 극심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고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더 문제예요. 그게 더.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될 방도입니다. 기브온 보세요. 기브온이 문제가 생겼잖아요. 다섯 족속이 자기들 치러 왔어요. 이 배반자 너희들 다 죽이겠다. 자기 힘으로 감당하지 못하니까 누구에게 지금 구하고 있습니까? 자, 6절 계속해서 제가 읽어볼게요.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만약에 여호수아가요, 이 길보아 사람이 와서 이야기 안 해줬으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지금 당장 죽을 판인데 몰랐겠죠. 나중에는 알았겠죠. 나중에 이 기브온이 패하고 난 다음에 망하고 난 다음에 박살나고 난 다음에 기브온이 다섯 왕한테 박살났다 하더라, 망했다 하더라, 전멸당했다 하더라, 뜻 넣는 거잖아요. 누군가가 이야기해 주니까 여호수아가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내용에서요, 에필로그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12절부터 15절이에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쭉 이야기하다가 어떤 포커스가 될 만한 이야기를 영화나 드라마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짝투리를 잠깐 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키워드가 되고 또 열쇠가 되는 그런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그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그게 12절부터 15절까지인데 이스라엘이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군대를 거느리고 밤새도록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스라엘이 그 기브온을 구해주고 대신 싸워가지고 이 다섯 족속은요, 기브온만 상대하려고 왔는데, 기브온을 상대하려고 하는데 순간적으로 이스라엘이 기습해가지고 완전히 혼비백산하게 도망가게 되죠. 도망하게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당시에는요, 지금은 전쟁이 나면은 밤이고 낮이고 없어요. 그냥 때려 부숴버리면 돼요. 왜? 밤에는 야광탄 터뜨리면요, 대낮같이 환하게 됩니다. 저도 군에 있을 때에 훈련할 때 한 번씩 이제 그런 거 터뜨리면은 막 이렇게 훈련하는데, 지금은요, 또 무기가 워낙 좋으니까 레이더나 이런 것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밤에도 적군들이 어디든지 싹싹 다 알아요. 그렇지만은 이 당시의 전쟁은요, 언제만 할 수 있습니까? 낮에만 할 수 있는 날. 해지면은 전쟁할 수 없는 겁니다. 해지면. 그러면 해가 지면은 어떻게 돼요? 아, 우리가 갑자기요, 이스라엘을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스라엘이 갑자기 쳐들어왔네? 자, 내일은 이스라엘을 방비해가지고 우리가 이스라엘을 상대하자. 아니면 이스라엘이 너무 세니까 이번 전쟁 우리가 좀 물러났다가 재정비하자 다시 공격하자. 해가 지면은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해가 지면은. 그냥 해가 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전쟁할 때에 어떻게 했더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전쟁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전쟁 하나님께 책임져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뭘 선포합니까? 자, 12절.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대로 있을지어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고 선포하면서 태양하고 달에게 선포합니다. 태양, 너 떨어지지 마. 그대로 멈춰 있어. 달, 너 올라오지 마. 그대로 거기 있어. 태양과 달이 중춘이 그대로 머물러 있었더라. 야살의 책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 라고 오늘 성경 본문뿐만 아니라 또 세상 역사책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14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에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소리를 들으셨다, 안 들으셨다? 들으셨다.
자, 연결되죠? 기브온이 자기에게 문제가 발생할 때에 그 문제를 누구에게 지금 구원의 손을 내밀고 있습니까? 여호수아에게 구원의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전쟁을 치르기 위하여, 이 전쟁을 완벽하게 이기기 위해서 누구에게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죠. 구할 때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할 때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할 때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5대1의 승리, 5대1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워낙 이스라엘이 강하고, 아니 기브온이 강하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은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는 이 천지를 움직일 수 있는 역사는, 이 기적과 같은 역사는 누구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이라니까요. 이 세상의 역사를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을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하지만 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권능과 역사와 놀라우신 능력을 축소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이성과 내 판단과 내 생각에 이거는 할 수 있고 이것은 할 수 없어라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리지만 믿음의 분별력을 이야기했잖아요. 믿음의 분별력. 성도들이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됩니까? 현실적인 일이 생각하면 두 종류로 나눠지게 되죠. 그 현실적인 문제에 낙담하고 포기하고 이건 안 돼, 난 끝났어 라고 하는 사람과 또 한 사람은 반신반의하는 사람, 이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한 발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 발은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찾고, 이거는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99.99%는 믿음이 아니다. 99.99%는 믿음이 아니에요. 100%가 진짜 믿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00%가 진짜 믿음이에요. 왜 의심하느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저는 우리 한남 집사님이 지금 힘든 이 상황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요일날 기도회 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같이 기도 제목이기 때문에 기도를 나눴지만은 우리 집사님이 지금 수술이 안 돼요. 원래는 이제 폐에 암이 전이돼 가지고 폐 수술을 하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검사를 다 해본 결과, 그래서 여러 과 의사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이제 상의해 본 결과 이거는 수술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동맥이 거기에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통화를 해봤는데 이제는 이제 항암 치료 또 방사능 치료 이런 걸로 약물 치료 정도로 계속해서 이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제 방사능 치료를 하면서 18일 동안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나중에 예배 마치고 제가 또 가서 또 기도해드리고 그렇게 할 건데, 또 이제 어떻게 이제 진행되는지 그때 또 다시 만나서 이야기 좀 들어볼 건데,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제일 처음에 집사님이 이제 혈액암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조금 낙담하셨어요. 왜냐하면은 빨리 죽으면 3개월, 좀 이제 하면은 6개월, 이런 이야기들을 막 들어서 아이고 나 이제 죽겠구나 그런 말씀을 이제 속으로 이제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벌써 2년 가까이 사고를 살셨잖아요. 그 첫 번째도 나았고 두 번째 나았고 이제 계속 재발을 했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은, 근데 이번에는요, 목사님 왜 검사만 하면 할수록 이렇게 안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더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 믿고 더 그 같이 병실에 있는 분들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면서, 그 목소리가요, 이분하기 전보다 목소리 더 좋아요. 집사님 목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하니까 목사님 제 목소리만 좋은 게 아니라 사람들이 내 얼굴도 좋대요 하면서 얼굴도 좋대요. 얼굴도. 제가 생각해 봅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나 의학적인 방법이나 과학적인 방법은 안 된다 해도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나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니 아니하실지라도, 만약 그렇게 해서 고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집사님 말씀 뭐라 하십니까? 집사님이요, 목사님 죽어도 천국인데요 뭐. 할렐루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늘의 소망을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려주실 줄 믿고 다시 한번 한 마음으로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6월달 특별 기도회 때 제가 특별 기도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잖아요. 이제 제가 금방 이야기해드렸으니까 좀 더 그런 구체적인 것을 가지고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번에 우리 집사님을 고쳐주시는지 한번 경험해 보도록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새벽에요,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는 해마다 우리 한 집사님 이제 생일을 이렇게 챙겨 드렸잖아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다 챙겨 드리는데, 하나님, 오늘 집사님 생일을 챙겨드리는 게 마지막 생일이 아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할렐루야. 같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구함에 응답하시는지, 어떻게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면서까지 이스라엘이 이길 때까지 그 전쟁이 멈춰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는지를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기브온을 돕는 이유가 뭡니까? 왜 여호수아가 밤새도록 올라가가지고 이 기브온을 대신해서 싸웁니까? 왜 기브온을 살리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대신 싸우시는 하나님께서 태양과 달을 멈추면서까지 천지지변이 일어나면서까지 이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요? 왜 이스라엘이 또 이스라엘 하나님이 기브온을 위하여 이렇게 싸우고 계시느냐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지난주 말씀과 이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약속 때문이다. 할렐루야. 그 약속 하나 때문이잖아요. 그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책임져야 되고 그 책임져야 되는 그 의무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할 수 있도록 뒤에서 백그라운드가 되어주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세요. 그 약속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고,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엘리야와 엘리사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고, 또 바울과 베드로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시고, 2023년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약속이에요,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이 천하 만물이 없어지도 그 약속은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예배를 드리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죽으면 부활하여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약속 붙잡고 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셨던 하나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수많은 우리를 향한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는 그냥 성경에 읽는 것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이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다, 이 약속이 나에게 하신 약속이다, 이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약속이다 믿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약속을 여호수아는 이행하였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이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백그라운드 되어 주셨잖아요.
기브온이 우리라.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약속이었잖아요. 약속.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허투루 우리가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맹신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따라하겠습니다. 근본주의자다. 저와 여러분은 근본주의자입니다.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음주의자다. 복음주의자라는 것은 큰 울타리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다 복음주의자라고 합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요, 또 우리 개신교 복음주의는 천주교도 다 포함합니다. 그 복음주의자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우리 개신교, 특히 우리 합동이나 이렇게 고신이나 이런 교회들, 이런 데를 이제 개혁주의라고 하죠. 개혁주의죠. 그런데 그보다 더 똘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근본주의예요. 근본주의가 뭐냐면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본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믿는 성도들을 근본주의자라고 합니다. 어떤 학자는 우리나라에 근본주의자는 한 300만 명 정도 있다라고 추측해요. 그건 알 수 없지요. 알 수 없는데 그 교단의 어떤 교리나 어떤 신앙생활의 어떤 색깔을 볼 때에 성경을 임의대로 해석하는 자유주의, 그리고 또 세속적으로 이렇게 많이 희석되어 있는 또 진보 세력, 이런 쪽은 다 빼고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맹신하고 믿는 사람은 한 300만 명 정도 있다라고 추측해요. 어떻습니까? 저는 근본주의자입니다. 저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1.1에 글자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믿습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은요, 그렇게 믿는 것을 제가 목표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의 삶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삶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내 삶을 주장하는지. 원하기는 이제 6월이 시작되었고 또 내일부터 세상에서 한 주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어떤 환경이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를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약속의 말씀대로 또 기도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과연 우리 가정을 이끌고 계시는구나. 체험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고백하고 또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